안녕하십니까, 킹스턴 맨즈헤어 대표 킹스턴입니다. 오늘은 이제 저희 디자이너, 요번에 킹스턴 맨즈헤어 디자이너로 데뷔한 용쌤입니다. 이름이 용이에요, 용. 그래서 이제 용쌤의 스타일을 한번 바꿔줘 볼 건데요. 일단 용쌤은 지금 보면은 패션을 굉장히 사랑해가지고 옷을 굉장히 다양하게 입어요. 지금 이렇게 뭔가 바이크족처럼 밀리터리 룩도 있고 굉장히 다양한 시도를 하는 친구예요. 그래서 이런 좀 다양한 패션에 맞게끔 머리를 좀 다양하게 여러 가지 의상에 어울리는 머리를 할 수 있도록 오늘 한번 디자인을 해보겠습니다. 일단 머리의 상태를 한번 보겠습니다. 일단 머리가 조금 뜨는 편이고요. 얼굴형은 살짝 긴 형이에요. 얼굴형은 긴 형이지만 이목구비가 뚜렷해서 지금 그렇게 긴 형이 좀 안 좋게 보이진 않고요. 그런데 이제 머리 자체도 굉장히 뿌리 쪽에서 좀 숱이 많이 올라와서 이렇게 볼륨감이 있는 머리예요. 그래서 골격 자체가 지금 이쪽으로 형성이 돼 있지만 떠가지고 지금 요만큼의 골격이 좀 덧붙여져 있는 느낌? 그래서 얼굴형이 더 이렇게 길어 보이고 약간 땅콩처럼 보일 수 있는 그런 두상을 가지고 있어요. 땅콩처럼 되어 있는 두상들의 특징은 이제 구렛나루 쪽이 좀 곱슬하면서 이렇게 싹 붙어 있어요. 그래서 이런 경우는 다운펌을 할 때 좀 주의해서 이런 부분은 좀 약하게 붙여줘야 돼요. 그리고 전체적으로 이렇게 좀 덥수룩한 상태죠. 짧은 머리지만 느낌이 없는 상태죠. 뭔가 확실한 딱 스타일이 없는 상태. 머리를 좀 길러보고 싶어 하긴 했는데 이번에 한번 짧게 한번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쭉 기르기로 했어요. 그래서 오늘 한번 디자인을 멋있게 뽑아내 보겠습니다. 그리고 또 코로나가 지금 극성이니까 마스크 착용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혹시 특별히 원하시는 그런 스타일이 있으신가요?
아니요, 저는 원장님이 하시는 스타일 다 좋아서
네. 알겠습니다. 그럼 제 마음대로.
네, 원장님의 느낌을 네.
이제 헤어 디자인을 하다 보면 한국 남성들이 좀 호불호가 크게 없이 좋아하는 스타일들이 있고요. 댄디 스타일이나 가르마 스타일, 제 머리 같은 이런 스타일들은 좀 호불호 없이 좋아하는 스타일인데, 지금 오늘 제가 지금 구상하고 있는 스타일은 어떻게 보면 좀 호불호가 있을 수도 있고 그냥 대중들이 바라봤을 때 아, 저런 머리도 있구나, 그냥 그 정도? 근데 이제 본인은 굉장히 만족할 수 있는, 어떻게 보면 살짝 매니아적인 요소가 들어가 있는 그런 헤어 디자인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가끔씩 이제 오늘 같은 의상, 좀 밀리터리 룩을 할 때는 2대8 느낌, 그런 완전 타이트한 포마드 느낌도 낼 수 있고 크롭컷 느낌으로 쫙 붙여서, 근데 이제 일반적인 크롭 컷보다는 조금 더 멀리 벗어난 느낌이 강렬한 그런 스타일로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
이 친구가 저랑 어디 한번 같이 갔었는데 제 지인이 보고 그랬어요. 인사했는데 제 지인이 혹시 외국인 아니세요? 이렇게 했어요. 그래서 외국인을 좀 오인을 많이 받는데 약간 포르투갈 쪽 사람 같은데 아예 그쪽 느낌으로 가버릴 거예요. 그래서 포르투갈 사람들은 이렇게 머리가 뜨지 않죠.
어.
거의 곱슬곱슬하게 쫙 붙는데 그 느낌을 만들어 놓고 그러고 커트 디자인을 들어가겠습니다. 네. 다운펌을 먼저 하게 될 것 같아요. 자, 다운펌을 하고 나왔습니다. 뒤에도 다운펌이 아주 잘 됐어요. 보면 공기감이 살짝 있으면서 붙어있죠. 뿌리가 꺾인 게 아니라 여기 보시면 이제 딱 자라나오면서 곡선을 그리면서 붙게 되죠. 그냥 딱 눌러 붙은 게 아니라 요렇게 요게 자란 겁니다. 이제 다운펌을 하고 나오면 보통 다운펌 한 게 더 이쁜데라고 하시는 경우가 약간 옆머리를 하얗게 페이드를 넣거나 그러면 이제 호불호가 확실히 갈리는 것 같아요. 근데 지금 디자이너 용 같은 경우는 얼굴 조금 긴 편이기 때문에 옆을 이렇게 하이라이트가 하얗게 들어가게 되면 뭔가 느낌이 안 날 수 있기 때문에 옆을 완전 하얗게는 안 자르고요. 약간 세미 페이드가 들어갈 수 있게 그렇게 하겠습니다. 자, 베이스 6mm로 잡을 건데 6mm 잡아도 여기가 조금 하얘질 것 같은 그런 모질이에요. 자, 6mm 베이스 잡겠습니다. 자, 이제 뒷머리를 이렇게까지 자르면 이제 다들 망했다라고 생각하겠죠. 망했다. 그리고 이렇게 높게 잘 못 쳐요. 미용실에서도 그렇고 불안해서 못 쳐요. 무서워. 그래서 항상 보면 상고 라인인데 높은 상고도 조금 항상 안정감 있게 하는데 이런 스타일을 할 때는 과감하게 그냥 잘라줘야 돼요. 망했다고 생각하면 안 망하게 다시 수습을 하면 되거든요. 망한 거 아니에요. <laughs> 자, 그럼 나의 포마드 스타일 한번 해볼게요. 확실히 느낌을 주려면 포마드 좀 무게감 있는 걸로 해가지고 바른 다음에 앞머리 릿지를 꼭 잡아야 돼요. 이렇게 이 가르마 완전 쫙 나눠가지고 좀 플랫하게 해가지고.
오, 되게 그 1910년대로 돌아가는 것 같아요. 말 타고 다녔을 것 같아요.
총 하나 들고 이렇게 하는 것 같은데.
아유, 수고했다, 지금.
아, 수고하셨습니다.
아, 수고하셨습니다.